오, good shot.
진주로 이 킥보드를 구매했어요. 바깥에서 탈 수 있도록.
뭐야 너네. 누나 일어나 해.
아니요.
아, 누나 코 재울 거야? 아니야?
아침으로 김치볶음밥을 먹으려고 해요. 잘 먹겠습니다. 이모님이 주말에 여행 가셨다가 맛있는 떡을 사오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모님께서 사다 주신 떡이랑 커피 마시면서 일하려고 해요. 손, 발, 속눈썹 한 큐에 효율적이게 <laughs> 한 큐에 하러 잠깐 왔습니다. 속눈썹 펌이 끝났어요. 아주 오랜만에 라운드를 해봤습니다. 짠! 관리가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해요. 아이들 저녁이에요. 우와! 어이 잘 먹어. 아이 잘 먹어. 괜찮아, 흘렸어?
깔끔 공주가 흘렸대요.
<laughs> 깔끔 공주님.
깔끔한 됐어요. 네.
어머머. 에피타이저야? 아이 잘 먹어. 아이 잘 먹어.
아니.
먹고 닦고 먹고 닦고. 공주님.
닦고는 나중에
응, 응, 부으면 안 돼.
아, 맛있어. 어떤 거? 자리에 앉아. 어떤 거? 감? 감 줘?
이거 있잖아, 여기, 여기.
거기 있네. 자리에 앉아.
여기 있네.
아, 이걸로 줘? 이 감으로 줘? 그럼 앉아서 밥 먹고. 밥 먹는데 일어나지 않아.
가방. 이거는 우리 머리 말리고 하는 드라이어기하고 거울이랑. 눈 감아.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어?
하나, 둘, 셋.
둘, 셋, 짠! 우와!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여보게. 짜자잔.
오, 이거 좀
우와.
자, 사이즈가 큰데.
차이가 큰데?
그러게 사이즈가 조금 크다 이거.
우와.
이거
우와. 신어보자.
이거 빼.
신어보자.
사이즈가 너무 큰데?
이거 빼. 엄마 빼줄게. 자, 여기 자, 신어봐봐.
내가 있어요.
우와.
이쪽도 찍어 해줘. 이쪽도 신을 거야.
아, 이쁘다.
이거 빼.
이거 빼. 자, 이쪽 봐. 자, 됐고 보자.
와.
아직 다시.
우와. 보자. 와, 이쁘다.
보자.
우와, 예쁘다.
우와.
많이 큰가?
아니, 아니, 괜찮은데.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야.
아니야. 이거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사주신 거야.
우와. 예쁘다.
우와. 자, 이리 와봐봐.
이거는 어떤 거예요?
이거 잠바예요. 일로 와봐.
이거 뭐예요?
응?
예쁘다.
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해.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야, 아야, 팔 아프네.
고맙습니다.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뽀뽀, 뽀뽀.
어이구.
가서 뽀뽀 해드려.
뽀뽀.
뽀뽀.
아유.
<laughs> 잘 어울리네.
닭발이랑 수육 잘 먹겠습니다. 약간 피곤해가지고.
짠, 남편을 위한 빼빼로데이 선물.
대박. 진짜?
로봇이세요?
감동이야.
네. <laughs> 주세요, 먹게. <laughs>
너무 맛있어.
짠, 나왔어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남편이랑 같이 라운드 가고 있어요. 남편이랑 저희 둘째 반 엄마 두 분이랑 <laughs> 같이 자주 만나가지고 남편도 이제 친해졌거든요. 같이 골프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친정아빠랑 머리를 올렸던 잭니. <laughs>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아, 예쁘다. 날씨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라운드 시작 전에 연습하려고 연습장에 왔어요. 날씨 너무 좋아요.
나이스. 어.
Good shot! Nice!
샷.
너무 조그맣다. 어떡해. 밟히면 어떡해, 불쌍해.
왜 이렇게 허해?
<laughs> 귀여워.
왜 안 움직이지?
안녕.
아, 엄청 귀엽게 생겼다.
우와, 우와. 귀여워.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laughs> 귀여워. 어머! 우와. 안녕하세요. 어머, 귀엽다. 어머, 가요? 우와. 계란빵. 오, 떨어뜨릴 뻔.
Good shot. 오, good shot. 오, good shot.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 오! Nice on! 와! 오뎅 오뎅! 우와, 먹을 거 천국이에요. 안녕하세요.
오, good shot.
집에 가고 있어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음,
아플 때, 아플
음, 음,
영양제 다 나오세요. 아니, 이 노래야. 이 노래.
음. 그 노래야?
이 노래.
오랜만에 계란찜. TV 볼 거예요. <laughs> 빙수를 먹으려고 해요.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고 싶어가지고 또 시켰어요.
냠냠냠냠.
엄마야.
응?
엄마야.
응.
루두다.
그러지 않아요.
네.
집어 먹어. 엄마 앞에 봐봐. 앞에
네.
아이, 잘 먹네.
봐봐요. 엄마가 계세요.
삐삐삐 get up, get up, everybody get up, get up, everybody get up, get up.
Good morning.
엄마, 엄마,
아이들 밥 먹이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엄마 저기서 찍어준 거야?
<laughs> 응, 맞아. 찍는 거야. 하트.
잠은 애기들이 이렇게 타.
응. 아, 애기들은 킥보드 잘 못하면 그렇게 타? 근데 그거는 그렇게 생긴 킥보드가 따로 있어. 앉는 킥보드가. 근데 이건 앉는 킥보드가 아니야. 모닝빵. 아이들 반찬 시식하려고 해요. 아니, 얘들아. <laughs> 엄마 아빠처럼 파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아빠 이거 기다려 내려봐. 내가
루이둥절. <laughs>
이거 어떤 거야? 이거야, 저가 계산해줄게요. 기다려요. 잠깐만 기다려요. 만지지 마시고. 아니, 이건 내가 계산해 가는.
아직 계산을 안 했대. 계산을 안 했대. 지금 매장이 차려졌나 봐. 갑자기. 계산을 안 했대.
이 물통을
네. 띠.
계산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이거 하나 더 한대. 계산해달래.
아, 계산해줄게요. 저거 계산해줄게요.
너네 뭐해 거기서? <laughs> 너네 뭐해? 그 뭐해 가져가면 돼안돼. <laughs> 뭐해? 식탁 밑에서 둘이 꽁냥꽁냥. <laughs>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야, 내가 이거 한 입 줄게.
우와, 맛있는 냄새 난다. 저녁 먹자. 짜자잔. 잘 준비 다 했어요? 기저귀. <laughs> 귀여워. 기저귀 루이. <laughs> 귀여워. 버스 노래 틀어줘? <laughs> 버스 노래 틀어? <laughs> 원단을 사가지고 아이들 베개 커버랑 다 제작했어요. <laughs> 그리고 쓱싹 금경적 소리 빵빵빵빵 빨간불 만나는 길. <laughs> 귀여워. 랄라랄라랄라랄라. 잘해. 아 잘해. 아 잘해. <laughs> 아름다운 밤입니다. <laughs> 아이들이 진주는 아직 아빠랑 장난치고 있고 자러 들어가서 루이는 재웠습니다. 육퇴. <laughs> 정말 우리 집이지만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남편표 수육. 오늘의 디너 샴페인은 크리스탈 2002년. 저는 술을 안 좋아해가지고 물로 채웠습니다. <laughs>